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신앙 고백이다 시리즈 일곱 권 중 두 번째 책 돌드레히트법규 제이 장 팔 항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 장의 주제는 여러분 아다시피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인간의 구속, 한마디로 제한 속죄. 그리고 팔 항의 주제는 구원의 효력입니다. 그 중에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인데요. 사백십육 페이지로 우리가 가고 본문의 내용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는데요. 사백오 페이지로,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언약을 이야기를 마무리하지 못했는데 오늘 언약을 한번 마무리하고 어, 특별히 우리가 제이 권에서는 네 가지 하나님의 의지에 관한 이야기, 구원의 효력에 관해서 나타나거든요. 우리 아직 이제 첫 번째에 지금 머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한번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사백십오 페이지로 함께 가겠습니다. 예, 사백십오 페이지로 왔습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적 합의며 그분의 가장 은혜로운 의지와 목적이었기에 그분 아들의 가장 귀중한 죽으심이 베푼 소생과 구원의 효력은 선택된 모든 자에게, 그들에게만, 이렇게 되죠. 의롭다 여기는 믿음의 선물이 그들에게만 베풀어져서, 예, 그리고 예, 그들에게만 베풀어져서 그들이 무료하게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때문이다. 자, 오늘도 이어서 우리가 두 번째를 봅니다만은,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새 언약을 확인함으로 백성마다 족속마다 민족과 언어마다 영혼에서 구원에 이르도록 선택되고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준 모든 자와 그들에게만, 자, 강조하는 거죠. 선택된 모든 자, 그들에게만 효과적으로 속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지였다. 새 언약, 새 언약에 대한 그 이단 아르미니우스파 주장은 새 언약을 조건이라는, 그래서 조건이라는 말을 사용할 때 여러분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동그라미 삼을 한번 읽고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다른 모든 은사와 더불어 그분이 그분의 죽으심으로 그들을 위해 속량한 믿음을 그들에게 베풀어야 했던 것도 그분의 의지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사백십육 페이지로 저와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백십육 페이지. 예, 저는 바로 껑충 뛰어왔습니다. 새 언약이라고 말할 때 옛것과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완결되고 완전해졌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옛 언약보다 또 다른 것을 아닙니다. 본질상 같은 것이나 형식이 다를 뿐이다. 구약과 신약, 율법과 복음. 칼빈 선생도 예, 이권 구 장에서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권 십 장와 십일 장에서 언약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 구약에 나타나는 언약과 신약의 언약의 유사성을 먼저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차이점을 설명을 합니다. 이제 이, 이 이야기들이 이제 이래서 제가 나왔다, 나왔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옛 언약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언약의, 은혜 언약의 주최자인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표하고 다른 형태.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칠 장을 유의 깊게 보라고 했잖아요. 두 언약이 있는 게 아니라 시대에 각기 다른 양식으로 나타난 매우 동일한 은혜 언약이다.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을 하죠. 그러면은 행위 언약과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도 그러면 둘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러분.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함의 명시입니다. 그러면 행위 언약은 뭐예요? 그러면 행위가, 이 말, 이제 용어 자체가 참 이게 그 생명의 언약이라고 했잖아요. 생명의 언약, 차라리 이렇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행위 언약이라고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어, 그럼 언약이 두 개네, 이제 이런 식으로 말. 그리고 여기는 뭐 행위, 여기는 순종을 말하는 것이고 여기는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해버리면 이거는 아르미니우스 주의자예요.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조건이 바뀌었다고 말하기 때문에 그것은 아르미니우스 주의자입니다. 정말 정말 제가 성토하고 싶습니다.
예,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의 그러면 차이는 뭐예요? 타락 전과 타락 후의 이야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시간에, 이게 다 시간이잖아요. 타락 전이나 타락 후나, 뭐 타락 전이나 뭐 또, 예, 창세전하고 예, 연결 지을 수도 있으니까. 예, 같은 의미죠. 정상, 창조시, 창세전이라면 영혼을 말하는 것이고, 창조시이라면 타락 전을 이야기한다. 뭐, 어쨌든 이건 시간에, 그리고 시간에 있는 에, 시대에 나타난 하나님의 언약의 하나의 양식이에요. 그리고 죄를 범하고 난 다음에 또 나타나는 하나님의 형식, 만들어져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영원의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시대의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처한 상황의 형편에 우리에게 그, 아니 똑같은 그 사건과 일이라 하더라도 나이가 경험과 환경에 따라서 다르게 받아들이, 이건 인간 측면에서의 이야기지 하나님의 측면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없죠, 여러분. 제가 그래서 너무나도 강조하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하는 게 하나님의 측면과 인간의 측면을 나누어서 설명하지 않고 이것을 자꾸만 하나로 말해버리면 스스로 함정에 빠집니다. 언약은 두 개가 아니에요. 하나예요. 하나, 영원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시간 속에 나타난 형식이 언약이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옛 언약과 이제 새 언약이라는 이제 말을 이제 하는데 형식적 차이점이다. 이 세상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미리 준비하고 맛보게 한다. 옛 언약은 본체의 형상과 그림자다. 옛 언약은 문자, 새 언약은 영적. 속박, 자유의 언약. 한민족, 이는 칼빈 선생의 십일 장, 이건 십일 장의 내용을 제가 여기에 옮겨 쓴 겁니다. 여러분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옛 언약에 비해 수적으로 적고 단순하다. 수적이라는 말은 세례와 성찬이잖아요. 그럼 옛 언약은 뭐 여러 희생제사, 그리고 어, 저기 음, 의식, 규례, 이제 이런 약속, 이제 이런 측면들에서 수적으로 단순하다, 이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런 측면에서 하나님은 구약 성경하에 적은 수에만 자신의 의지를 밝혔고 신약 성경에서 많은 자에게 그 의지를 계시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의지이지 한 민족이 다른 민족보다 더 가치가 있다거나 더 잘 사용하리라는 것에, 그러니까 조건과 형편에 근거하지 않는다라는 말. 개혁신앙은 언약신학 위에 세워져 있고 개혁신앙은 언약신앙 위에 세워져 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조금 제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여기 지금 신학과 신앙 됐는데요. 여러분, 신학에서 신앙이 나올까요? 이건 추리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신학에서 신앙이 나옵니까? 신앙이 신학으로 정리가 된 겁니까? 이렇게 화살표가 가야 됩니다. 신앙에서 신학으로 형성된 겁니다. 그러면 교회는 신학을 가르치면 안 됩니다. 그럼 개인 신학자들이 신앙을 정리한 겁니다. 네. 신앙을 배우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은 저와 함께 신앙을 지금 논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신앙 고백서에서 나옵니다. 아, 정말 이거는 중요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너무나도 중요한 순서를 바꾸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은 언약이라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은 다른 말로 한다면 자비함이죠. 그래서 자비함의 언약이다, 이렇게 칼빈 선생이 말했다를 아주 정, 여기서 말하죠. 이건 오 장 예, 십이 항 자비함의 언약이다. 인간 측면에서 볼 때 시간상으로 에덴 동산에서는, 자, 이거 시간에서 말하는 겁니다. 행위 언약으로, 율법 시대에는 옛 언약, 그리스도의 성육신 구속사역을 통해서는 새 언약, 다 언약이 다 같은 겁니다. 이 안에 핵심적인 게 뭐예요? 자비함이다. 이렇게 정리해요. 자비함은 또 다른 말로는 사랑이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이라. 이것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게 사랑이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이 사랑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사랑이 그렇게 나타난 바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제가 뭐 언어적 추릭을 말하는 거 아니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시죠? 행위 언약이라고 말하는 것은 천오백팔십오 년에 영국 목회, 청교도 목회자 페너라고, 더들리 페너라고 하는 사람이 창세기에 나타난 아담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명하면서 최초로 시도했던 용어다. 그러다가 웨스트민스터 총회에서 여러분 잘 아시죠? 은혜 언약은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에게 영생을 약속한 것인데 성령 하나님께서 선택된 자에게 자발적으로 믿게 한다는 의미로서 은혜 언약이다. 이것을 위해 중보자 그리스도는 아담이 어긴 행위 언약의 조건인 완, 사실 이런, 이런 말들이 시장 필요 없어요. 뭐 왜 쓸데적으로 쓸데없이 만들어낸 거예요, 이게요. 쓸데없이 이런 것을 만들어내. 그래서 제가 개혁신학을, 네, 아, 개혁신학이 아니라 신학이라고 하는 그것을 교회에 가르치지 말라는 겁니다. 학자들이 견해 말해서 뭐 할, 뭐 할 거예요, 그거요. 예를 들어서 뭐 뿔고퍼가 말하는 거, 바빙커 말하는 거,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해요. 교회에서 신앙 가르칠 생각 안 하고 신학을 가르치고 있으니 이게야 낭패지요. 사실상 행위 언약, 은혜 언약, 이게 뭘 그리 정의가 그렇게 중요할까? 제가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말하니까 제가 하도 답답해서 제가 이걸 적어놔서 봅니다. 뭘 이게 중요해요? 언약이라는 말 자체가 왜 언약이라는 말을 하게 되어졌느냐? 자비, 영혼에서 하나님의 사랑인 자비함이 시간에서 언약이라는 형식을 갖고 왔다. 이거는 표징이다. 그럼 표징된 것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이다. 즉 자비함이다. 인자함이다. 구약 성경에서는 인자함이라고 이제 표현되어 있고 신약 성경에는 사랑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을 합치면은 자비함이라고 하는 단어로 우리가 말하는 거다. 그렇게 정리가 된 거 되어 있죠. 그것이 이제 형식으로 시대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형식이 달라, 달라져서 형식이 달라, 예, 그렇죠. 형식이 달라져서 나타나는 거다. 구약 성경 율법 시대에서는 여러 희생 제물과 의식으로 그리고 약속으로 규례로 나타났다가 신약 성경에서는 세례와 성찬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지. 네. 신학자들이 하는 말을, 이런 페너가 하는 말에 저는 그분에 대해서 존경을 하지만 이 말에 그렇게 신학적 용어에 매몰되면 안 돼요. 그럼 큰일 납니다. 그 사람. 큰일을 저지를 사람들이에요.
입만 살아있는 사람들이죠, 한마디로. 그걸 또한 설교 시간에 거품을 냅니다, 사람들. 그래서 그런 걸 싫어가지고 이제 교리를, 교리하고 신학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교리는 신앙을 말하는 거고 신학은 학자의 사견이잖아요. 이것을 위해 중보자는 아담이 어긴 행위 언약의 조건은 완전한 순종을 그들을 위해 성취하시다. 그런데 이 약속은 타락 직후 여인의 씨라는 표현에서 찾을 수 있다. 이제 여기에서 시작했다라고 이제 말을 하죠. 영혼에서 이미 하나님 안에 언약. 이 말을 정말 중요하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시대상으로 이렇게 드러난 것뿐이다. 이렇게. 본질은 절대 변하지 않았다. 구약 성경 시대에서는 율법, 방금 제가 말했던 대로입니다. 이와 같은 언약의 의미는 성경에서 밝힌 대로 초대교회 교부들이었다. 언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행위 언약이라는 말을 페너가 십육 세기에 만들었을 뿐입니다. 이레니우스, 이런 아타나시우스에게서는 실제로 이 사람들은 그렇게 나누지 않았습니다. 종교개혁자들도 이렇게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냥 언약만 이야기했습니다. 신약 교리는 이와 같은 신학으로 발전했는데 언약 신앙을 기초로 한 개혁신앙이 언약 신앙에서 언약 신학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발전된 것이다. 그럼, 그럼 언약 신학하고 개혁 신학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요? 언약 신앙하고 개혁, 언약 신학, 아, 이거는 차이를 여러분 아셔야 돼. 말을 할 때는 분명히, 아, 여기 아까 말했던, 어, 실천을 말하고, 뭐, 교리 중심을, 예, 이제 그렇게 정리해도 돼요. 개혁 신학이라고 할 때는 칼비니즘을 말해요. 에, 이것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예, 칼빈주의자를 이제 개혁 신학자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예, 신앙 교리에서 언약 신학을 이제 발전시켰죠. 그것을 기초로 해서 이것을 발전시킨 거예요. 발전해. 그래서 개혁 신학을, 그러니까 신학을 교회에서 가르칠 때 이겁니까? 이겁니까? 어느 겁니까? 그러면 신학을 가르쳐야 되겠죠. 당연히 언약 신학을 가르쳐야 될 거예요. 아니, 신학을 가르친다고 할 때 언약 신학을 가르쳐야죠. 개혁 신학 가르쳐서 뭐 할 거예요? 실제로는. 언약 신학을 가르친다면 언약 신앙을 가르쳐야죠.
개혁신앙계 뭐 핵심적인 칠 대 교, 그거 알아서 뭐 할 건데 그게요. 그 언약신앙 안에 다 들어있는데, 신앙교리에 다 들어있는데 왜 이런 짓들을 만들어내죠 이거요? 정말 광대들이 많아요. 광대들입니다. 그거는 원숭이들이고. 언약신앙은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에서 아주 핵심적이죠. 영원에서 출발해야 돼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합의로 이루어진 계획을 자발적으로 수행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고 성령 하나님의 적용하는, 하나님의 적용하는 것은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팔 장에서 잘 드러납니다. 네. 그 핵심적인 게 뭐죠? 바로 말씀과 영이에요. 요 설명을 이제 이 팔 장에서 아주 자세하, 팔 장에서도 팔 장이 팔 항까지 있으니까 팔 장에서도 팔 항 요것을 좀 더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요 설명이 나와요. 성경에 기록된 구원의 진리는 언약이라는 관점으로 선택된 자를 위하여 기록했다. 그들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그 진리를 성경에서 찾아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공로를 의지하여 거룩한 삶을 산다. 이 언약을 어긴 최초의 부모인 아담과 하와로 인하여 드러난 언약신앙은 제이의 아담이라고 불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히 준수되고 회복되고 선택된 자들은 그분을 의지하여 그분의 순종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거룩한 삶을 산다. 그래서 언약신앙은 예정과 불가분의 관계를 갖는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 언약신학의 핵심은 예정입니다. 그렇다고 칼빈주의의 오대 교리의 핵심이 예정이다. 그런 또 광대들이 있어요. 칼빈주의의 핵심이 왜 지금 제가 지금 여기서 지금 돌드레히트 신, 어, 저 돌드레히트 법규를 강의합니다만, 칼빈주의가 왜 오대 교리를 요약이 돼요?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또 어디서 또 주워 들어서 들어와 가지고 광대짓을 하고 있어요. 언약신앙은요, 칼빈주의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언약신앙에서 발전해서 언약신학, 언약신학에서 발전해서 개, 개혁신앙, 개혁신앙은 바로 칼빈주의다.
여기에 도르트레이트 법규가 들어갈 자리가 어디예요? 근데 칼빈주의의 오 대 교리가 있다고요? 그래, 제가, 그래서 제가 법규라고 번역을 하는 거예요. 오 대 교리 그런 말 없어요. 제발 알고 우리가 합시다. 여러분 좀 잔소리를 해서 정말 죄송하고 송관이 하도 답답해서 제가 이 말을 하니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정입니다. 다른 말로 한다면 제 버전으로 한다면 제 버전도 아니고 실제 영문입니다. 언약을 수행하는 분은 중보자 메시아 그리스도며 우리의 고백의 대상인 하나님 아들이 선택된 자가 그분에 대한 지식과 그분의 공로를 수행하게 하려고 성령 하나님은 믿음을 선물로 주셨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거 여러분 팔 장의 팔 항 꼭 여러분 참고하시면 이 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적용하시려고. 네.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새로운 주제로 들어가는데요. 여러분 사백십구 페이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제가 너무 좀 답답해서 신학자로서 목회자로서 한 신앙인으로서 뭐 제가 뭐 답답한다고 해서 변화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바로 알아야죠. 바로 알고 싶잖아요. 바르게 살고 싶잖아요. 바른 사람이 되고 싶잖아요. 바른 지식 가져야 되잖아요. 바른 교회 다녀야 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했으니 여러분께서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남은 시간 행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